2020년 11월 6일 금요일 출애굽기 39장 8절로 21절 말씀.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아멘. 12지파의 이름을 새긴 흉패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에게 에봇을 입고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흉패를 목에 걸고 다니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백성이 이름을 새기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나는 오늘 기도 속에서 어떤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보석 같은 존재, 항상 영원히 기억되는 존재입니다. 흉패에 붙여진 보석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를 생명을 살리는 보석처럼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십니다. 또한 나는 천국 배경을 가진 하나님 백성으로 항상 영원히 기억되는 존재입니다. 24시 기도 속에서 모든 것을 25시 하나님의 응답으로 누릴 수 있는 가치 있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림과 둠밈, 빛으로 완전하게 사람을 살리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흉패에 붙어있는 우림과 둠밈은 판결, 판단할 때 쓰입니다. 우림은 빛을, 둠밈은 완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자녀에게 빛으로 완전하게 사람을 살리는 판단력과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권세는 출애굽하고 홍해를 가르고 요단을 가르며 여리고를 무너뜨린 그 권세입니다. 초대교회가 마침내 로마를 복음화했듯이 나 역시 세계복음화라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그것을 이룰 하나님의 권세를 오늘 기도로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의 가치를 깨닫고 24시 기도 속으로 들어가 25시의 응답을 누림으로 모두를 살리는 은혜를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